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근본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캠핑장 펜션 매물입니다. 요즘같이 금리가 상승하는 상황 속에서 수익형 부동산을 찾고 계신가요? 수익형 부동산에도 종류가 많지만 근래에 많은 분들이 힐링 전원생활도 하면서 수익도 얻을 수 있는 숙박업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경치도 좋고 공기도 맑고 여기다가 인근에 계곡물까지 흐르고 있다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기지 않겠죠? 저희 땅토지티비가 오늘 여러분들이 찾고 계신 대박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유원지 허가를 받은 땅이라 캠핑장 펜션으로 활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확실한 땅인데요. 본토지가 대박인 건 바로 여기만 홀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계곡물이 본토지와 길게 접해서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길이만 무려 이백십 미터로 이 긴 거리의 계곡물을 오직 이곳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말 그대로 단독 전용 계곡입니다. 정말 대박이죠? 수량도 풍부하고 물이 너무나 깨끗해서 계곡을 찾는 펜션, 캠핑장 손님들이 찾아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경치를 갖춘 근본 매물은 펜션용 건물뿐만 아니라 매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근생 건물이 지어져 있고요. 하독 원두막과, 원두막과 계곡 옆 오두막, 그리고 족구장, 각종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까지 펜션 캠핑장을 운영하시는 데 필요한 시설들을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단독 전용 계곡물이 흐르는 대박 힐링 캠핑장, 글램핑장, 펜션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계곡물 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시죠? 눈에 보이는 저 끝 부분까지 근본 토지와 접해서 흐르고 있는 계곡물이고요. 반대편도 눈에 보이는 저 끝까지 본 토지에 접해 있는 계곡물입니다. 정말 대박이죠? 토지와 접해서 흐르는 부분만 무려 이백십 미터입니다. 계곡 캠핑장, 글램핑장 펜션을 찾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매물의 모습인데요. 이 계곡물은 이곳에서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전용 계곡물입니다. 이곳 계단을 따라 드나들 수 있는데요. 입구에는 계곡을 바라보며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정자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 올라서면 넓은 주차장 너머 푸른 숲 아래 지어져 있는 이쁜 펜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쁜 건물들이 녹색 나무들과 한데 어울려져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펜션 건물 오른쪽으로는 넓은 땅과 또 다른 건축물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그 모습을 감상해 볼까요? 이곳은 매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카페 같은 이쁜 실내의 모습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실내를 모두 원목으로 인테리어를 해놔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친환경 실내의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주방시설까지 갖추고 있고요. 이 주방용품들은 원하시면 모두 무상으로 인계해드리는 조건입니다. 화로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이용객들을 위한 대형 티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꽤나 넓은 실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곳 안쪽에는 흔히 볼 수 없는 특별한 시설이 있습니다. 바로 아궁이인데요. 장작을 떼서 솥, 솥을 데피는 전통 방식 시스템이 여기 설치되어 있네요. 이제 다시 밖으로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이곳에는 족구장, 배드민턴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잘 관리된 잔디 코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잔디 코트 옆에는 뜨거운 햇살을 피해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한옥 스타일의 원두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둥과 서까래 등 집보다 크기만 조금 작지 한옥 스타일 그대로 지어진 고급 원두막인데요. 바람을 막아주는 샤시도 설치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저녁 피크닉을 즐겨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에 누워 야외 바람을 맞으며 한숨 자고 싶네요. 창고가 있는 저 끝까지가 본토지의 경계 끝인데요. 저 창고에 펜션이나 캠핑장을 운영하시면서 필요한 각종 물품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계곡물은 창고가 있던 저 끝까지 모두 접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이제 뒤를 돌아 토지의 반대편 끝 경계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본토지와 건물들은 주변에 산과 숲밖에 없는 완전히 나만의 독립된 공간인데요. 개인 사생활 보호가 되는 완전한 독립된 땅이라 타인의 간섭이 적어 온전히 자연을 만끽하며 별장으로 전원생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알맞은 매물입니다. 독립된 건물이 총 두 개 동이 있는데요. 실거주하며 펜션, 캠핑장을 운영하고 싶으시면 이 중 한 개 동에 실거주하시, 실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토지 경계는 저 안쪽 하우스가 있는 곳까지인데요. 이곳은 텃밭으로 가꾸거나 숲을 재정비한 후 캠핑 사이트를 설치하셔도 됩니다. 이곳 땅에서도 처음에 보셨던 힐링 계곡물에 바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 주차장이 굉장히 넓죠? 차량 열다섯 대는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라 방문객들을 많이 수용할 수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이곳 땅과 건물은 도로에서 전용 다리를 통해서만 진출입할 수 있는 독립된 공간이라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는 개인 사생활 보호가 확실한 땅과 건물입니다. 다리 밑으로는 이백십 미터 길이로 토지 전체에 접해서 흐르고 있는 단독 전용 계곡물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동화 속 집 같은 펜션 내부의 모습이 궁금하실 겁니다. 내부를 감상하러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건물부터 들어가 볼까요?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편백나무로 마감을 한 현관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그리고 오른쪽으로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와, 이 층 높이까지 높이를 올린 천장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네요. 심신의 안정감을 주는 편백향이 가득한 실내인데요. 안쪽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내 화로에 모여 식사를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요. 주방에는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곳 문 안쪽에는 세탁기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그 다음 이곳 안쪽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총 두 개나 되네요. 일 층의 모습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현관 정면에 있었던 원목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서면 문이 있고요. 문 안쪽에는 방이 있습니다. 웬만한 방 두 개를 합쳐놓은 넓은 방인데요. 이 방의 가장 안쪽엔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이 건물 한 개에 화장실이 총 세 개나 되는데요. 이곳 화장실은 인테리어가 정말 고급집니다. 화장실이 값비싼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곳 건물은 단체 손님을 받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옆 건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옆 건물은 일 층 두 개, 이 층 두 개, 총 출입구가 네 개인 네 개 호실로 이루어진 건물인데요. 각각의 호실은 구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곳 한 개 호실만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곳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먼저 배치되어 있고요. 거실을 중심으로 문이 총 세 개가 보입니다. 하나씩 안을 살펴보면요. 우선 이곳 문 안쪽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곳 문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방이 있습니다. 커플 두 쌍이 함께 놀러와서 머물러도 좋은 객실의 모습인데요. 이곳 방 안쪽엔 화장실도 별도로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문 안쪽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 안쪽엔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화장실이 두 개라 머물기 정말 편안하겠네요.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의 토지 면적은 대지와 답, 유원지, 그리고 국유지를 모두 포함한 총 천삼백칠십 평의 넓은 크기입니다. 국유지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평수보다 훨씬 넓게 땅을 사용하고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곳의 건물은 연면적 총 구십팔 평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주택과 소매점 건물이고요. 건축 구조는 각각 일반 목구조와 일반 철구조 건물입니다. 이 건물들은 동북향을 바라보며 지어져 있고요. 전체 다해서 방 일곱 개, 욕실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거실은 객실마다 모두 각각 있습니다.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주차는 총 열다섯 대나 가능합니다. 건물은 이천십 년 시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입주는 즉시 협의 가능하십니다. 토지 전체 이백십 미터나 되는 길이로 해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한옥 원두막, 계곡 오두막, 창고, 족구장, 하우스 등 캠핑장 펜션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들을 갖춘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 최근에 일억 이천만 원을 가격 인하한 급매물인데요.
유원지 허가까지 받은 매물이오니 단독 계곡물 흐르는 독립된 공간에서 캠핑장, 글램핑장, 펜션 운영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서둘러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화면에 나오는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